컴퓨터회계학원 원장 김혜성입니다. 음, 앞으로 저와 함께 어, 전산회계, 네, 재무회계 과정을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회계를 어, 배우러 오신 거에 자격증 취득이 목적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어, 여러분들이 실무에서 사용하실 게 목적일 수도 있는데, 어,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이 회계를 배우실 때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어, 써먹을 수 있게, 이게 왜 배워야 되는지 이제 그 부분서부터 이제 설명을 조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 회계, 회계가 뭐죠? 회계가 뭘까요? 여러분들 회계 어, 뭐라고 왜 배우러 오셨죠? 자, 일단 제일 첫 번째는 우리가 뭐예요? 옛날에는 우리 회계를 부기라고 했었어요. 부기. 부기라고 했는데, 이 부기라고 하는 게 뭐냐면 어, 우리가 장부 정리하는 거. 그래서 장부 정리를 하는데 우리가 어, 장부에 기장한다. 그래서 예전에는 부기라고 했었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요즘에 와서는 많이 바뀌었어요. 개념이 왜 바뀌었냐? 예전에는 나 혼자서만 장사를 하고 나 혼자서만 어, 얼마를 버는지를 알면 되는데, 요즘 기업은 구조가 어떻게 돼 있죠? 투자자라는 사람들이 있고, 이런 투자자들, 뭐 공장을 하나 차리려고 해도 어마어마한 돈이 필요하니까 그런 투자자들로부터 투자를 받아서 회사라는 걸 설립을 하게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회사를 설립을 한다. 그렇게 되면 투자자들한테 돈을 받아야 되니까, 다시 바꾸면 우리가 이 회사를 운영한 사람은 이런 투자자들한테 뭐 해야 돼요? 보고서를 작성해줘야죠. 그렇죠. 이게 일단은 제일 첫 번째 목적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보고서라고 하는 거를 작성을 해준다. 그럼 보고서를 작성을 해줄 때 우리는 중요한 게 뭐냐? 그냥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단은 제일 첫 번째 뭐냐면, 저희 딸 이름이 연우예요. 근데 우리 연우야, 자, 엄마가 연우한테 만 원이라고 줬어요. 용돈을. 음, 다음날 됐는데 또 달래. 그러면 어 그래요, 우리 딸 만 원 어, 썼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하루가 또 지났는데 어 뭐야, 또 용돈을 만 원 또 달라 그러는 거야. 그러면 어 그래, 아직 우리 이쁜 공주 만 원 이렇게 썼어요. 다음날 됐는데 또 달래. 이런, 우리 왼수 만 원 이렇게 줬단 말이에요. 자, 옆집 아주머니가 이 가계부로 와서 봤어. 뭐라고 할까요? 뭐라고 하지? 어, 연우 딸이지? 어, 딸이구나. 어, 딸이구나. 어, 이 남편 아니야? 맞죠? 그러면 우리는 아, 여기에서 오해의 소지가 생길 수 있다. 다시 바꾸면 회계라는 이런 보고서를 쓸 때는 투자자가 분명히 똑똑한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을 거니까 만인이 다 알아볼 수 있는 기준으로 가지고 하자. 우리가 기업회계 기준이라는 걸 가지고 우리가 회계라는 걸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배워야 될 건 이런 기업 회계 기준에 따르는 회계라는 게 어떤 건지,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배우게 되는데, 자, 이런 회계는 이런 보고서를 작성을 하는 게 목적이라 그랬어요. 자, 일단은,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한번 잠깐 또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어, 뭐냐면, 자, 기업의 입장에서는, 기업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이런 장부를 작성을 함으로써 앞으로의 계획도 세울 수 있고, 그 다음에 통제 같은 것들을 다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정부기관 같은 경우에는, 정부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 장부를 보고 뭐를 해요? 아, 세금을 걷어들일 수도 있어요. 그쵸? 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또 투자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장부를 보고 뭐예요? 아, 흥망을 따질 수 있어요. 이 회사에 내가 계속해서 투자를 해야 될 건지, 아니면 이 회사에다가 내가 투자했던 걸 멈춰야 되는지, 그러니까 망할 건지 흥할 건지를 따져줘야지만 투자자 입장에선 투자금을 회수를 빨리 해야 되는지 아니면 투자를 해야 될 건지를 계속 더, 또 다른 투자를 해야 될 건지를 판단을 할 수 있겠죠. 이런 정보를 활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회계라는 걸 하게 된다. 무슨 말인지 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계산하는 게 이제 세금 계산이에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투자자의 입장에서 어, 흥하고 망할 건지를 어떻게 알죠? 자, 이제 차근차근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투자자의 입장에서 흥할 건지 망할 건지를 한번 알아봅시다. 자, 우리가 회계라고 하는 것은 회계란, 회계란 기업이 경영활동을 함에 있어서, 자, 기업이 뭐를 한다고요? 경영활동이라는 거를 해요. 경영활동을 함에 있어서 우리는 회계상에서 부르는 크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다섯 가지가 뭐냐면 우리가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 이렇게 다섯 가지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증감 변화를 하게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계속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산이다라고 하면 자산은 누구 거? 우리 회사가 가지고 있는 거. 부채라고 하면 남한테 갚아야 할 빚. 그 다음에 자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회사의 자산에서 부채를 빼고 난 나머지 순수한 내 돈, 진짜 내 돈을 우리가 자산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수익이라고 하는 건 번 돈이고요. 그 다음에 비용은 돈을 쓰는 거, 지출하는 거. 이렇게 이제 우리가 구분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이 증감 변화라는 걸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투자자 입장이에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돈 많이 벌으셔서 어, 여유 자금이 한 백억 생겼어요.
그러면 백억을 갖다가 자, 우리 사이트에 들어가서 검색 한번 해보면 각종 회사들의 주식 시세들이 쭉쭉 나와요. 그런 사이트에 들어가서 봐보면 이 회사에 자, 자산부채 자본이 얼마가 있는지 첫 번째, 그 다음에 수익과 비용이 얼마가 있는지, 이렇게 두 가지를 표시를 해줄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자, 자산부채 자본이다 이런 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회계상에서 재무상태라고 불러요. 재무상태. 자, 그 다음에 수익과 비용을 뭐라 그러냐면 경영성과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투자자 입장에선 제일 첫 번째, 내가 안 망하려면 이 내가 백억이라는 돈을 투자를 해놨는데 그 회사가 망하면 나도 같이 망하는 거니까. 그래서 일단 망할 건지 안 망할 건지를 먼저 따져요. 그게 뭐야? 회사가 어떻게 되면 망하죠? 어, 문제는 얘예요. 빚이 많으면, 빚이 많으면 우리는 이 빚을 못 갚게 되니까. 그쵸? 어, 그러면 이 빚을 못 갚게 되면 회사는 망하게 되는 거니까 이 부채의 비율이 얼마만큼 되느냐, 이런 걸 따져주는 걸 재무상태라 그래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투자를 했으면, 투자를 했으면 뭐를 해야 되죠? 이제 투자를 했으니까 나한테 그만큼 이익이 돌아와야 되는 게 맞죠? 그죠? 내가 투자금을 회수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투자금을 회수를 하는데 그러면 얼마만큼 돈을 벌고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얼마만큼을 돈을 쓰고 있냐, 이런 걸 따져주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수익이 많아야 이익이 많이 생기니까. 그래서 이익을 많이 어, 장부상으로 우리가 확인을 해야, 그래야 우리가 안정적인 투자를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회계라고 하는 건데, 아까 설명드렸듯이 어 우리 딸하고 우리 연우하고 어 이런 것들을 구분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야 만인이 다 이해를 할 수 있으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얘네들이 어, 일 년 내내 하루 종일 매일매일 증감변화라는 걸 하게 돼요. 증감변화를 하게 되면 이런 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죠? 일정한 원리 원칙에 의해서 원리 원칙에 의해서 장부에다가 기록하고 계산해서 보고서를 작성을 해주는 그런 절차를 우리가 회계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회계, 어, 회계 원칙을 따져주게 되는데, 회계 원칙에 이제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배우는 게 바로 기업 회계 기준이다. 이제 요즘은 이제 한국채택국제회계기준, 그래서 케이아이에프알에스라고 하는 거를 또 배우게 됩니다. 한국채택국제회계기준이라 해서 어 이제 국제적으로도 다 똑같은 어 비슷비슷한 장부를 만들어줘야 하기 때문에 그 부분으로 이제 설명을 조금 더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회계라는 게 이제 조금 뭔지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자, 재무상태하고 경영성과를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들여다볼게요. 자, 이제 어, 회계에 제일 큰 두 가지가 나온 건데, 첫 번째 하나가 뭐였다고요? 재무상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경영성과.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구분을 해주시면 되고, 재무상태에 우리는 자, 자산이다, 부채다, 자본이다 라고 표시를 해요. 자, 그 다음에 경영성과에 수익이다, 비용이다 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안정적인 투자를 하기 위해서, 안정적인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자, 자산이 있는데, 자산이 있는데 이 자산으로 부채를 갚을 수 있냐를 따져주셔야 돼요. 쉽게 얘기해서 이런 거예요. 제가 건물을 하나 가지고 있어요. 우리 회사에 자, 자산은 백억이 있어요. 부채가 삼십억이 있어요. 그러면 이 회사는 어 자산이 백억이니까 부채 갚고도 칠십억이나 돈이 남겠죠. 순수한 내 돈 자본이라는 게 칠십억이라는 게 생겨요. 하지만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어떤 상황이 있을 수 있냐? 이 자산 백억이 딸랑 건물 한 채만 있어요. 빚은 내일 모레 당장 갚아야 돼요. 어떤 상황이 생기죠? 건물은 내 이 건물이 팔려야지만 내가 돈을 회수를 해서 이 빚을 갚아줄 수 있죠. 이해가 되셨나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자산이 현금화가 얼마만큼 빠르게 진행이 될 거냐, 안 될 거냐, 이런 걸 따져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자산은 다시 크게 프린트물 이제 한번 보실까요? 프린트물 왼쪽에 보시면 재무상태표와 관련된 계정 과목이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프린트해 보시면 재무상태표의 과목 분류가 나와 있고 손익계산서의 과목 분류가 나와 있는데, 첫 번째 이제 우리가 자산, 자산을 크게 두 가지로 구별을 해요. 두 가지. 첫 번째는 유동자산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비유동자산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하는 이유는 빚을 갚을 능력치가 있냐 없냐 이런 걸 따져주셔야 되니까, 첫 번째는 뭐예요? 어, 유동, 유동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일 년 안에 현금화가 가능하냐를 따져주시는 거예요. 뭘 따져주는 거? 일 년 안에 현금화 시킬 수 있냐. 그러면 비유동자산은 일 년 안에 현금화하지 못하는 자산이에요. 혹은 일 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더라도 위험부담이 그다음 조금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비유동자산이다라고 분류를 하게 돼요. 유동자산에는 다시 또 두 가지로 분류를 하게 되는데, 여기에는 당좌자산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그리고 재고자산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렇게 자산을 분류를 하게 되는데, 당좌자산은 언제든지 받으면 현금화가 가능한 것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재고자산은 앞으로 이제 뒤로 가면서도 이해를 조금 하셔야 되는 게, 재고자산은 판매라는 과정을 거쳐야지만 현금화가 가능한 것들이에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유동자산은 크게 네 가지로 구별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투자자산, 그 다음에 유형자산, 그리고 무형자산, 그리고 기타 비유동자산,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주는데, 투자자산은, 투자자산은 말 그대로 투자를 목적으로 해요. 다시 바꾸면 이제 우리가 이거를 조금 어, 투기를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봐요. 투기를 목적으로 한다는 얘기는 돈을 투자를 해서 돈을 더 벌고자 하는 거. 그럼 돈을 많이 벌고 싶으면 그만큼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 은행에 가면 펀드 상품 중에 어, 원금 보장형 펀드라는 게 있고 원금 손실형 펀드, 펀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원금 보장형은 다 물어봐 보면 이자율이 되게 작아요. 이자율이 되게 작고, 원금 손실형은 이자율이 되게 높아요. 대신에 내 원금을 까먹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내가 많이 먹고 싶으면 그만큼 위험 부담도 크게 가지고 가야지 된다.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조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자자산은 지금은 백억이지만 이게 시간이 지나서 백억이 아닐 수도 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구별을 하실 수 있고요. 유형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원칙상 우리가 유형자산은 파는 게 그 목적이 아니라 내가 사용하기 위한 게 그 목적이에요. 영업활동에 사용하기 위한 거. 우리 어, 길거리 이렇게 다니면 어, 택시들을 지나다니죠? 택시가 택시를 팔러 다니는 게 아니라 택시를 이용을 해서 서비스를 제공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런 택시들이 영업활동에 사용되기 위한 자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유형자산. 그러니까 유형자산은 애초에 팔려고 내가 구매를 한 게 아니라 뭐를 하기 위해서? 사용하기 위해서 내가 구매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무형자산은 지금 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무형자산은 어, 형태가 없는, 말 그대로 형태가 없는 자산들 중에 하나인데, 대표적인 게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저작권 같은 거. 저작권? 그러면 저작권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어, 돈 그냥 계속 벌을 수 있죠? 그쵸? 어, 뭐 그런 것들 이제 무형, 형태가 없는 무형의 자산이고요. 기타 비유동 자산이 있는데 자산이니까 자산 누구 거예요? 자산 누구 거? 내 거. 우리 기업이 소유하고 있는 거. 우리 기업 거를 우리가 자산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자세한 설명은 이제 진도 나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더 해드릴 거예요. 오늘은 전체 개념만. 그냥 듣고 이해만. 그냥 아, 회계라는 게 이런 거구나 라는 것만 이해를 하셔도 여러분들 괜찮으니까, 그냥 자산은 누구 거야? 어, 내 거. 음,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은 다 자산이다. 그런데 기타 비유동 자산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내 거예요. 내 건데 쓸 수가 없어요.
내 건데 쓸 수가 없어요. 제가 여기 학원, 저희 학원이 천구백구십칠 년에 오픈을 했어요. 정말 오래됐죠? 뭐 벌써 한 십구 년? 뭐 이렇게 됐는데 십팔 년이 넘었는데요. 어, 저희 건물주한테 제가 보증금을 냈는데 잘 가지고 있겠죠? 그죠? 어, 분명히 가지고 있을 거예요. 언제 써요? 여기서 제가 나갈 때. 그 전까지는 내가 이 보증금은 내고 들어왔지만 이 보증금은 내 돈인 건 확실하지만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음, 그래서 어, 천구백구십칠 년에 저희 학원의 보증금은 건물주 주머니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그 돈이 제대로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기타 비유동자산은 내 것임에 확실하지만 사용할 수 있다 없다? 사용할 수 없는 자산을 우리가 기타 비유동자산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유동자산, 비유동자산 간단하게 구별을 하게 되면 유동자산은 몇 년 이내에? 일 년 이내에 현금화할 수 있는 것과 비유동자산은 일 년 이내에 현금화할 생각이 없는 것들이다. 이렇게 따져주시면 그냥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부채를 한번 볼까요? 부채. 부채는, 부채는 두 가지. 그냥 우리가 부채는 두 가지로 뭐랑 뭐가 있어요? 유동부채와 비유동부채로 그냥 나눠져요. 그러면 그냥 아주 쉽게 유동, 아까 유동 뭐라 그랬죠? 일 년 이내에 현금화할 수 있다 그랬죠? 그쵸? 어, 그러면 여기에서 유동부채는 뭐예요? 부채는 어, 누구 거예요? 이거 남의 거. 우리가 그냥 한 글자로 얘기하면 얘 남의 거 뭐라 그러죠? 빚이라 그래요. 빚. 남한테 갚아야 돼. 빚. 그래서 우리가 유동부채다 라고 하는 것은 몇 년 이내에? 일 년 이내에 갚아야 할 거. 이해가 되셨나요? 어, 그럼 비유동부채는 일 년 안에 안 갚아도 되는 것들. 이해가 되셨죠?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자, 제가 자금이 아주 여유가 많아서 A라는 회사에 나는 한 이십 년 투자를 하겠다. 그럼 유동, 비유동 따질 필요도 별로 없죠. 근데 난 자금이 조금 없어서 어, 일 년 안에 내가 투자금을 회수를 해야 되는 경우의 수도 생기더라. 그럼 일 년 안에 내가 투자금을 회수를 해야 된다 그러고 하면 어떤 상황이 생겨요? 어, 유동자산이 유동부채보다는 훨씬 많아야 되겠죠. 그죠? 어, 그래서 그런 거를 따져주는 거예요. 이제 회계에 나중에 가면 이제 또 조금 배우실 건데요. 우리가 유동성 비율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어, 유동성 비율은 뭐냐면 유동부채분의 유동자산.
이렇게 돼요. 그러면 유동성 비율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이 유동성 비율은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한 이백 퍼센트 정도, 이백 퍼센트 정도가 넘어가야지만 우리가 조금 안정적인 기업이다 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동자산, 유동부채 이렇게 해서 따져주실 수 있는 거. 그게 여기까지가 우리가 재무상태에 대한 기본이었어요. 재무상태에 대한 기본이었고요. 자, 그 다음은 이제 어, 어, 안에 계정 과목들은 어, 자세히 조금 음, 잠시 후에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경영 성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경영 성과. 경영 성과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 기업이 어, 경영활동을 해서 나한테 돈을 얼마만큼 벌어줄 수 있느냐라는 걸 따져주시는 거고, 어, 돈을 얼마만큼 벌어야 그러면 수익이 많아야 우리 회사는 남는 장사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수익과 비용이라는 걸 이제 구분을 하셔서 수익에서 비용을 빼주시면 뭐가 나와요? 이익이라는 게 나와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오늘, 오늘 배우실 거에 제일 중요한 거 하나는 이거예요. 수익이라는 말하고 이익이라는 말은 같은 말, 다른 말? 다른 말. 수익에서 비용을 빼야 남는 돈을 이익이라고 하는 거니까 수익이다라고 하는 것은 전체 벌어들인 돈. 전체 벌어들인 돈. 우리가 쉽게 얘기를 해서 매출을 우리가 수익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비용은 이런 매출을 해서 내가 돈을 벌어들였으니까 그 돈을 벌기 위해서 들어가는 돈, 지출되는 것들을 우리가 비용이다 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게 되고, 이익이라는 말은 그러니까 뭐예요? 남는 돈이 되는 거죠. 남는 돈. 그쵸? 그래서 전체 벌어들인 돈에서 쓴 돈을 뺀 나머지를 우리가 이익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는 되셨습니까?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회계의 제일 첫 번째 기본적인 겁니다. 기본적인 재무상태와 경영성과. 그러니까 우리가 어, 회계라는 거 이제 요 정도 분류를 해드렸으니까 이제 다시 이해를 조금 돕기 위해서 얘네들은 여기 위에 있으니까 잠시만. 자, 우리가 자 이제 접근 방식을 자 우리가 회계라고 하는 게 뭐라 그랬죠 아까? 어, 기업이 경영활동하면서 자산부채 자본 수익 비용의 증가 변화를 플러스 마이너스가 생기는 것을 일정한 원리 원칙에 의해서 기록하고 정리하고 계산한다. 이해가 되셨나요? 어, 그런 것들을 우리가 회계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이제 가장 큰 두 가지가 재무상태와 경영성과다. 기업이 망할 건지 흥할 건지를 우리가 어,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장부를 정리를 하는 것이다. 그래서 장부를 정리를 해서 우리가 어, 필요한 투자자라든지 아니면 뭐 채권자라든지 그 다음에 뭐 우리 뭐 회사와 관련되어 있는 뭐 이해관계자들, 어, 혹은 정부, 뭐 세무자료로도 써야지 되니까 이런 사람들한테 어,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것을 우리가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를 제공을 한다. 이렇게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조금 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이제 어, 재무 상태에는 뭐뭐뭐 있다? 자산, 부채, 자본. 그래서 자산 누구 거? 내 거. 부채는 남의 거. 그러고 나면 어, 진짜 내 거. 남는 돈을 우리가 자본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익은 무조건 전체 벌어들인 돈을 수익이다 라고 한다. 그리고 비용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요? 우리가 벌기 위해서 지출한 금액을 우리가 비용이라 한다. 그래서 수익에서 비용을 빼고 난 남는 돈을 아까 뭐라 그랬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어, 그 정도까지만 여러분들이 오늘은 커다란 용어 중에서 그만큼만 이해를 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는 조금 되셨습니까? 음, 네. 제가 어, 다른 거는 잘 모르겠는데 강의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거는 회계라는 거를 꼭 자격증을 위해서 공부를 한다라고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어, 조금만 더 열심히 어, 준비하신다라고 하시면 어, 이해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해를 하셔야지만 시간이 아무리 많이 지나도 여러분들이 잊지 않고 머릿속에 남겨두실 수 있게 됩니다. 아시겠죠? 어, 그렇게 하시고 회계는 프린트물 첫 페이지에 보시면 어, 써져 있어요. 어, 복습의 연속입니다. 무조건 반복 반복 반복하면서 여러분들 머릿속에다가 잘 집어넣기 바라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